여자가 남편의 씨를 받아 생명이 잉태되면 인간의 욕망이 가득한 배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되죠. 성경이 인간의 배가 인간의 욕망, 탐욕이 가득한 배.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뭘 섬겨요? 그들의 신은 배예요. 신, 하나님이 배라고요. 네, 이게 인간의 욕망의 근저가 배예요. 근데 그 배에 남자의 씨를 받은 여자에게 뭐가 생겨요? 생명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배가 만삭된 여자를 통해, 아내의 임신을 통해 그 씨의 주인 남편이 드러나는 거죠. 그렇죠? 그것처럼 성도의 역사가 하늘의 씨를 진리의 말씀으로 받은 성도가 역사 속에서 임신하여 그 인간의 욕망이 가득한 배에 하늘의 생명이, 아니 진짜 내가 설교하고도 진짜 멋있어요. 그림 같지 않나요? 내 인간의 욕망이 가득한 그 배에 하늘의 생명이 들어와서 임신하고 만삭이 되는 거라고요. 그래서 성도가 이 임신을 통해서 남편의 영광을 들리는 거예요. 하늘의 영광을 드리는 거라고요. 디모데전서 이 장 십오 절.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, 여자들은 정숙해야 돼요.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뭘 얻어요? 구원을 얻으리라. 그래서 처녀는 절대 구원 못 받는다고 제가 그런 거예요. <laughs> 새겨 들으세요. 다 아시, 아시니까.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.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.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. 나의 자녀들아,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너, 다시 너희를 위하여, 너희를 위하여가 너희가예요. 예. 해산의 수고를 하노니. 그렇게 되는 겁니다.